Only one thing could overshadow opening day, and that's Tiger Woods.
Welcome into Golf Central. Matt Adams alongside of Jaime Diaz will be joined presently by Rich Lerner and Eamon Lynch.
1984년 8월 31일 요하네스버그 출생. 남아공에서 주니어, 아마추어로서 우수한 경력을 쌓던 찰 슈워젤은 2002년 프로로 전향하였다. 18세의 나이로 프로 활동을 시작한 슈워젤은 선샤인 투어와 유럽 투어를 거점 삼아 활동을 시작한다. 2011년까지 활동하며 슈워젤은 세계 랭킹 50위권 전후로 계속해서 진입했고 마침내 2011년에 PGA 투어에 합류하게 된다. PGA에 입회한 바로 그해 2011년 마스터즈 토너먼트 두 타 차이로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게리 플레이어와 트레버 이엘만에 이어 세 번째 남아공 우승자로 이름을 올린다. PGA 데뷔한 바로 그해 메이저 대회 우승은 뉴스거리가 되기에 충분했으며 그 외에도 11년도에 US 오픈에서 공동 9위로 마감하거나 PGA 챔피언십에서 공동 12위의 성적을 내는 등 성공적인 스코어를 보여주었다. 그렇게 오랜 기간 선수 커리어를 쌓아오던 찰 슈워젤은 지난 2022년 5월 31일 돌연 사우디 재단에서 주최하는 LIV 골프 투어에 참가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채널의 다른 영상들에서도 얘기한 바 있듯이 PGA 투어 측에서는 슈퍼골프리그, 즉 LIV 골프 투어에 참여하는 선수들을 투어에서 제명하겠다는 강경한 모습을 내비친 바 있고, 때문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리브로의 이적을 쉬쉬하고 있는 상황에 깜짝 발표를 한 것이다. 결국 슈워젤은 PGA 투어 멤버십을 포기하게 되었고 6월 9일 다른 10여 명의 선수와 함께 PGA 투어에 의해서 출전 정지를 당했다. 하지만 이는 슈워젤에게는 충분히 가치 있는 결정이었으니 LIV 골프 투어의 개막전인 LIV 골프 인비테이셔널 런던에서 쟁쟁한 선수들을 꺾고 당당히 첫 번째 우승을 차지한다. 심지어 단체전 성적도 우승으로 마무리지어 상금은 개인전 400만 달러에 단체전 75만 달러, 총 475만 달러로 한화 약 60억 8천만 원이라는 역대급 상금을 얻게 되었다. LIV 골프 투어 개막전에서의 우승으로 인해 다시 한번 화제에 휩싸인 슈워젤. 당연히 그가 사용하는 클럽 브랜드들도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다. 타이틀리스트, 테일러메이드, 미우라, 미즈노 등 우리 눈에 익숙한 제품군이 많았지만 그중 눈에 띄던 제품군이 있었으니 장인을 뜻하는 아르티장에서 명칭을 따온 아티산 골프클럽, 나이키 골프의 R&D, 즉 연구개발 담당자였던 마이크 테일러와 존 해트필드가 함께 설립한 브랜드로 2018년 마스터즈 우승의 패트릭 리드, 2020년 US 오픈 우승의 브라이슨 디섐보도 프로토타입을 사용하며 유명세를 탔던 브랜드이다. 2011년도에도 이미 나이키 스태프 플레이어로서 마이크 테일러와 직간접적으로 인연을 맺어온 찰 슈워젤은 마이크 테일러로부터 아티산 웨지를 제공받아 사용해왔으며 2022년부터 웨지뿐 아니라 아티산 아이언 프로토타입까지 제공받아 사용하고 이를 통해 LIV 골프 개막전에 우승을 거머쥐게 되었다.